이번 이야기는 수부타이의 마지막 이야기로 호라즘 왕국 조지아 러시아를 박살내고 유럽을 정벌한 수부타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호라즘 왕국이 몽골의 사절단을 모욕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호라즘 샤에게 짤막한 서신이 도착합니다. 내가 전쟁을 선택했으니 너희 소원대로 해주겠다. 호라즘 왕국의 무함마드 이 세는 정복한 땅이 워낙 방대해서 제이의 알렉산더 대왕 또는 지상의 알라라고 불릴 정도였습니다. 무함마드 이 세는 호라즘 수도인 사마르칸트를 비롯한 주요 도시들과 몽골군에 침입할 수 있는 길에 사람이 도저히 지날 수 없는 혹독한 조건의 키질쿰 사막과 시르다리아 강이 놓여 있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게다가 최고의 전성기를 맞은 호라즘 왕국은 사십만 대군을 거느린 만만치 않은 상대였습니다. 칭기즈칸은 수부타이에게 침공 계획을 세우게 했고 수부타이는 생각했습니다. 샤 왕국은 높이가 육천 미터에 달해 통행이 거의 불가능한 산봉우리와 가파른 협곡, 여름이 와도 눈이 남아있는 산골짜기 등으로 보호되고 있다. 대칸께서 결정하신 늦가을부터 봄까지의 행군은 눈과 추위, 굶주림을 이겨내야 한다. 행군은 대부분 물과 음식이 거의 없는 황량한 사막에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싣고 가는 보급품에 크게 의존할 수밖에 없다. 군사들 외에 말 사십만 필, 낙타 수천 마리, 소 수백 마리, 전차 등도 평소보다 험한 지형을 따라 거친 행군을 해야 한다. 거리는 삼천 킬로미터가 넘는 데다가 지형과 기후가 험난한 곳으로 이 모든 것을 옮기고 전장에 도달해서도 전투력을 그대로 유지한 채 작전을 펼쳐야 한다. 샤 왕국을 침략하는 일은 수부타이처럼 뛰어난 지략가나 칭기즈칸처럼 위대한 군사 지도자마저도 망설이게 만들 정도로 엄청난 대업이었기 때문에 상대의 약점을 파악하고 철저한 침공 계획을 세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수부타이는 몽골의 첩자들을 통해 입수한 호라즘 군대의 약점에 대해 몽골 지휘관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호라즘 왕국 자체가 샤의 군사정복으로 세워진 사 년도 안 되는 신생국이어서 빈틈이 많다. 두 번째는 호라즘 왕국의 급격히 늘어난 병력은 대부분의 부대가 서로 적대적인 부족이어서 힘을 합쳐 싸우려 하지 않는다. 세 번째는 왕국 곳곳에 반란이 빈번하게 일어나 배치된 수비대는 다른 곳에 옮겨 배치하기가 힘들다. 샤의 군대가 거대한 군사조직이긴 하지만 기동성의 위력은 없다. 이후 수부타이가 몽골 지휘관들에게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우리 몽골 속담에 당나귀가 이끄는 사자 무리는 사자가 이끄는 당나귀 무리보다 더 위험하다고 했다. 호라즘 샤는 사십만 명의 부대를 이끄는 당나귀일 뿐이다. 수부타이는 몽골 무관들이 이슬람 상인들과 첩자들을 통해 얻은 정보에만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수부타이는 호라즘을 효과적으로 점령할 수 있는 전투 계획을 좀 더 세밀하게 세워나갔습니다. 반면에 호라즘 샤는 유목민족인 몽골군이 야전에만 강하고 공성전에는 약할 것이라는 기존의 판단대로 병력을 한 곳에 모아 전투를 벌이는 대신에 여러 요새들 사이에 분산해 배치하는 실수를 하게 됩니다.
수부타이는 호라즘이 우릴 공성전에 약한 유목민족으로 보고 호라즘의 도시 성벽 앞에서 좌절하길 바랬다면 몽골의 새로운 포병과 공성부대들은 그 반대의 공포를 보여줄 것이다. 수부타이의 지시에 따라 금나라에서 만든 대포와 금나라의 포병들, 그리고 토목공사와 다리 건설을 잘하는 금나라의 기술자들이 몽골군에 따라붙었습니다. 이렇게 철저히 준비하던 수부타이에게도 한 가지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호라즘에게 접근할 수 있는 경로가 하나뿐이다. 우리가 즐겨 써온 전략적 기습도 할 수 없고 기동 범위도 제한적이다. 게다가 지형 때문에 넓게 퍼져서 전술을 펼칠 수도 없고 전략적 면에서 중요하게 써왔던 양동작전도 할 수가 없다. 그때 제베가 일만 명의 군사를 이끌고 본대를 앞서 나가 경로를 파악하고 서쪽으로 이어지는 또 다른 길을 발견했는데 최종 지점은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방향만은 맞았습니다. 수부타이는 칭기즈칸의 첫째 아들인 주치를 제베에게 보내면서 그 길을 따라 밀고 나가라는 지시를 합니다. 제베의 이 죽음의 행군은 천산산맥을 넘어가는 길이었습니다. 영하 오십 도를 내려가는 천산산맥의 추위에 몽골군은 미리 준비한 양가죽으로 몸을 감쌌고 양가죽 안쪽에는 발효시킨 말젖을 발라서 따스함이 오래도록 유지되도록 했습니다. 몽골의 말들은 말발굽으로 눈을 파내 그 아래에 있는 풀을 찾아 먹기도 하고 나무의 이파리를 먹기도 했습니다. 이 혹독한 조건에서 석 달을 견딘 제베의 군대는 천산산맥을 넘었습니다. 무함마드 이 세는 몽골 군대가 이 추운 겨울에 그 산맥과 사막을 넘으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지만 그 예상을 비웃듯이 천산산맥을 넘어 몽골군이 나타났습니다. 무함마드 이 세는 북쪽에 집중되어 있던 병력을 나눠서 남쪽으로 이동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베가 페르가나 분지로 이동하자 샤는 오만 명의 대규모 군대로 제베를 공격했습니다. 제베는 많은 수의 호라즘 군대를 보고 산속으로 유인해 매복 공격을 할 생각이었지만 명목상 지휘관인 칭기즈칸의 첫째 아들 주치가 후퇴하는 것은 비겁한 행동으로 여겨 공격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제베의 군사들은 지치고 수적으로도 열세였지만 신속하게 움직여 호라즘 군대와 교전했습니다. 전투는 해가 진 후 끝이 났는데 호라즘의 군대가 수적으로 너무 많았고 몽골 군사들은 지쳤기 때문에 제베는 영리하게 어두워질 때를 기다려 적을 피해 남은 말과 부상자들 그리고 보급품을 챙겨 철수했습니다. 몽골 본대의 칭기즈칸과 수부타이에게 주치와 제베에 관한 보고가 들어오자 수부타이는 제베와 주치의 부대를 둘로 나누어 싸우게 합니다. 게다가 단순히 둘로 나눈 게 아니라 주치는 호라즘 군대가 예상할 수 있는 원래 예정된 길로, 제베는 호라즘 군대가 예상할 수 없는 길로 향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서 총 네 개의 방향으로 호라즘을 공격해 들어가게 됩니다. 몽골군은 이천 킬로미터 이상을 이동하는데 넉 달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한편 무함마드가 예상한 길로 오고 있던 주치가 이끄는 몽골군이 도시를 하나둘 빠르게 점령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무함마드는 주치가 오고 있는 호젠트에 상당수의 수비군이 있었기 때문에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함마드는 제베의 대열이 사라졌는데도 크게 신경 쓰고 있지 않다가 제베의 군대가 샤가 있는 사마르칸트 남쪽에 갑자기 나타나 민가를 약탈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 부랴부랴 남은 병력을 남쪽으로 보냈습니다. 하지만 예비군을 남쪽으로 보내자마자 더 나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샤의 정보부대는 몽골군의 본대 위치를 전혀 파악하고 있지 못했는데 몽골군 본대가 서쪽에서 사마르칸트를 향해 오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수부타이는 제베와 주치를 나누어 공격하게 하고 눈에 띄지 않게 시르다리아 강을 건너 너비가 육백오십 킬로미터나 되는 죽음의 불모지 키질쿰 사막을 넘었던 것입니다. 이때 몽골군의 본대는 서쪽에서 사마르칸트로 진군하고 차가타이와 오고타이는 오트라르 방어선을 뚫은 뒤 수도로 진격했고 주치는 호젠트를 습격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남쪽에서 제베가 전속력으로 진격하면서 샤의 퇴로를 막았습니다. 하지만 샤는 이미 달아나고 없었습니다. 칭기즈칸은 수부타이와 제베, 사위인 토쿠차르에게 일만 명씩 총 삼만 명을 주고 샤를 생포하기 전에는 돌아오지 마라. 그가 갔을 만한 곳을 모두 뒤져 끝까지 쫓아가라. 항복하는 마을은 그대로 두고 가는 길을 방해하거나 저항한다면 가차없이 파괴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사위인 토쿠차르는 칸의 명령을 어기고 제베에게 항복한 마을을 약탈했다가 그의 부대를 수부타이에게 넘겨주고 일반 사병이 되었는데 전투 중에 죽게 됩니다. 수부타이의 지휘 아래 샤를 추격하기 시작한 삼만 명의 몽골 병사는 지나치던 모든 지역을 초토화시키거나 정복했습니다. 광대한 호라즘 제국의 전 영토를 한 바퀴 돌다시피 한 무함마드는 카스피해의 작은 섬에서 배고픔에 허우적거리다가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때 칭기즈칸은 위구르족 등이 귀환을 요청하자 마지못해 참전한 병사는 쓸모없다고 판단해 이들을 귀환시키고 남은 오만 명 정도로 동부에 있는 샤의 아들 잘랄웃딘과 전투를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호라즘의 서부 지역에서도 새 군대가 조직되어 몽골군을 협공한다면 패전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천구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 있는 수부타이를 부르게 됩니다. 전령에게 사마르칸트로 돌아오라는 칸의 명령을 받은 수부타이는 이 주 동안 거의 쉬지 않고 칭기즈칸에게 갔습니다. 수부타이는 칸에게 풍요롭고 강대한 호라산과 그곳의 주요 도시들 그리고 강력한 요새들에 관해 이야기했습니다. 잠자코 듣고만 있던 대칸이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서부 지역의 이슬람 군대가 호라산까지 행군하는데 얼마나 걸리겠는가? 여름에는 호라산까지 꿈도 꾸지 못할 겁니다. 햇볕에 식물이 타버리고 강물은 말라버립니다. 겨울에도 군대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겨울에는 동물의 먹이가 적고 무슬림의 말들은 몽골 말과 달리 말발굽으로 눈을 파내 풀을 찾아 뜯는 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무슬림의 군대가 호라산으로 지원해올 수 있는 시기는 가을이나 봄뿐입니다. 게다가 중간중간 우물이 충분해야 하고 그마저도 아주 큰 화물 대열이 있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들이 군대를 일으켜 온다고 해도 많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제가 오는 동안 군대를 일으키려는 조짐은 전혀 발견하지 못했고 상당수의 병력이 있긴 했지만 그들은 수비대나 지키고 자리만 보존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잘랄웃딘의 군대를 일으킨 동부와는 달리 서부에는 그와 같은 지도자가 없습니다. 수부타이의 말을 듣고 안심이 된 칭기즈칸은 호라즘 제국 정복을 완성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수부타이는 이 전투에서 활약하지 않고 카스피에 있는 야영지로 돌아갔습니다. 사실 수부타이는 칭기즈칸을 만난 자리에서 제베와 함께 카스피해 주변을 원정하길 원했습니다. 칭기즈칸은 출정을 허가하면서 수부타이에게 삼 년 안에 몽골로 돌아오라고 지시했습니다. 천이백이십 년 수부타이와 몽골 기병대는 군사 역사상 가장 놀라운 기마 공격을 시작합니다. 수부타이는 카스피해 인근에 배치된 대규모 기병대로 최대한 구석구석 꼼꼼하게 정찰했습니다. 이것은 몽골군에게 필요한 정보를 얻고 낯선 군대의 군사 역량을 평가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은 수부타이는 이때 이미 몽골의 유럽 정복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 나중에 문헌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위풍당당한 제베가 일만 호를 지휘하긴 했지만 칭기즈칸은 총지휘권을 수부타이에게 주었습니다. 수부타이는 이때 아제르바이잔과 조지아를 공격했는데 페르시아 속담에 왕이 미치면 카프카스로 전쟁하러 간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조지아군은 강했지만 조지아는 수부타이와 치른 두 번의 전투에서 십만 명 이상의 전사를 잃고 몇 년 동안 산적과 강도들에게 시달리게 됩니다. 수부타이는 아제르바이잔 북부 라시드 왕국으로 가서 한겨울에 카프카스 산맥을 넘었습니다. 라시드의 샤는 도시를 해치지 않는 조건으로 카프카스 산맥을 넘는 물자와 안내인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쿠만족장에게 전령을 보내 몽골군이 산을 넘는다는 정보를 알려주었습니다. 수부타이가 카프카스 험준한 산맥을 넘으며 평원에 도착하자 몽골군을 기다리고 있는 쿠만족 알란족을 비롯한 여러 민족의 카프카스 연합군대 오만 명을 발견하게 됩니다. 수부타이가 몰살시킨 조지아 왕실 근위 기병대의 대부분이 쿠만족이었고 호라즘 왕국을 정벌할 때도 쿠만족이 학살당했습니다. 게다가 자신들의 땅은 아니었지만 원래 자신들이 약탈하던 지역을 약탈하는 몽골군을 가만둘 수는 없었습니다. 수부타이는 오랜 군생활 동안 몇 번 겪어보지 못한 예상 밖의 포위를 여기서 당하게 되었습니다. 후퇴해서 산으로 되돌아가면 임무를 포기해야 한다. 게다가 반대쪽에는 우리를 도와주는 척했던 라시드 샤의 무슬림 군대가 있을 것이다. 퇴각할 방도도 없고 지형도 좋지 않아 기동성마저 떨어진 상태에서 수부타이는 지친 군사들에게 정면 공격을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카프카스의 연합군은 무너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수부타이 군대는 가파른 언덕으로 퇴각해 바위 뒤에 궁수들을 매복시켰지만 쿠만족과 그 동맹들은 걸려들지 않았습니다. 연합군은 퇴로 양쪽에 진을 치고 몽골군이 철군하거나 추위와 굶주림으로 죽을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수부타이는 야전지휘만 잘하는 무장이 아니었습니다. 수부타이는 책략을 생각해냈습니다. 쿠만족에게 밀사를 보내 말과 황금을 주고 몽골의 진짜 적은 무슬림과 기독교들이고 쿠만과 몽골은 초원의 형제이니 서로 싸울 이유가 없다는 말을 전해라. 쿠만족은 뇌물을 받고는 밤에 조용히 떠났고 쿠만족이 떠나자마자 나머지 부족 파견대는 몽골군에게 몰살당했습니다. 게다가 수부타이는 쿠만족의 본대를 따라잡았고 제베와 수부타이는 쿠만족 본대를 괴멸시킨 후 말과 보물을 되찾아왔습니다. 아조프해 정찰에서 수부타이는 처음으로 베네치아에서 온 상인들을 만났는데 수부타이는 이 상인들이 서방의 정보를 전해줄 귀중한 원천임을 알아차리고 그들을 막사로 초대해 후하게 대접합니다. 수부타이의 정보 수집 무관들은 이미 거쳐온 지역들의 지도를 세밀하게 그려낸 금나라 학자들도 있었는데 포로나 정찰대를 통해 입수한 정보를 토대로 앞에 놓인 땅의 지도를 그렸습니다. 이때 베네치아 상인들이 제공한 정보로 헝가리아, 폴란드, 슐레지엔, 보헤미아의 지도까지 그려냈다고 합니다. 수부타이는 베네치아 상인들과 비밀 조약을 맺어 베네치아 상인들이 방문하는 나라들의 경제력과 군사 동향들을 자세히 기록해 몽골군에게 보내기로 하고 그 보답으로 수부타이 군사들이 가는 곳마다 다른 교역소가 있으면 모조리 파괴해 베네치아 상인들이 독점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약속합니다. 쿠만족 족장 쿠테는 러시아 공국을 찾아다니며 힘을 합쳐 몽골군을 물리쳐야 한다고 러시아 대공들을 설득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쿠만족은 수십 년간 러시아를 공격해온 도적 같은 존재였고 몽골인들에게 뇌물을 받은 것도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몽골군이 러시아 공국 근처에서 농장과 민가를 초토화시키고 있다는 소식이 키예프에 전해지면서 분위기는 바뀌기 시작했고 러시아 군사는 팔만 명이 모였습니다. 심상치 않은 러시아군의 움직임은 몽골 정찰병에게 발각되었습니다. 러시아군은 전투 직전 몽골군을 속이기 위해 우린 그저 반란을 일으킨 쿠딘족을 토벌하기 위해 온 것이지 몽골군과 싸우려 하는 게 아니다라고 거짓 사신을 보냅니다. 돌아갈 준비에 바빴던 수부타이와 제베는 이 말을 믿고 약 천 명의 병사들만 남긴 채 동쪽으로 출발했는데 이때부터 본색을 드러낸 러시아군은 강가에 있던 천 명의 몽골군을 포위해 전멸시키고 돌아가는 몽골군을 추격해 공격을 시작합니다.
수부타이는 칼가강에서 러시아 공국 팔만 병사를 박살내고 최소 절반 이상의 러시아군이 살해당합니다. 간신히 살아 돌아간 러시아군 수뇌부는 몽골군이 무리하게 러시아 지역으로 공격해갈 생각이 없었음에도 강가의 모든 배를 파괴해 몽골군이 강을 건널 생각을 못하게 만드는 데만 급급했습니다. 몽골 군대는 카스피해 북쪽을 통해서 몽골로 돌아가고 있었는데 천이백오십이 년 제베는 귀환 도중 병에 걸려 갑작스럽게 죽게 됩니다. 제베가 죽자 수부타이는 돌아가는 내내 슬퍼했다고 합니다. 몽골로 돌아온 수부타이는 서하와 금나라를 멸망시키고 나중에 유럽 정벌을 시작해 러시아, 폴란드, 헝가리 등을 정벌하고 오고타이 칸의 사망으로 쿠릴타이에 참석하기 위해 몽골로 돌아옵니다. 위 내용은 제 다른 영상에 있습니다. 천이백사십육 년 칭기즈칸과 오고타이 칸에 이어 삼 대 칸에 추대된 구유크 칸은 유럽에서 돌아온 수부타이에게 남송정벌군 총사령관직을 위임합니다. 하지만 수부타이는 칠십의 고령의 나이였고 당시 이미 한쪽 눈이 멀고 몸이 쇠약해져 말도 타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구유크 칸은 아쉬워하며 수부타이의 은퇴를 허락했고 수부타이는 대초원으로 돌아가 자신의 거처에 있는 계급장을 모두 내다버리고 가축을 돌보고 바투의 부하가 된 자신의 아들 우랑카타이와 손자 아주가 몽골 전사가 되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지냈다고 합니다. 몽골인들은 불변의 수부타이라고 불렀으며 이슬람 사람들은 그를 조용하고 탐욕스러우며 무자비한 인물로 표현했습니다. 반면에 러시아인들은 극도로 훈련된 인물로 평가합니다. 중국인들은 수부타이를 훌륭한 전사로서 대단히 존경해 수부타이가 죽은 뒤 그에게 헌안의 왕이라는 이름도 붙여주었고 신의와 불변의 장수라는 영광스러운 칭호도 붙여주었다고 합니다. 다음 영상도 열심히 만들 테니 구독 부탁드립니다.